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이중선입니다. 자, 오늘의 컨텐츠는 드디어 원작 카트에 있었던 공방이 부활을 했습니다. 자, 여기 전체 모드 눌러보시면은, 자, 요런 방식으로 스피드전, 아이템전, 모드 연구소, 타임어택, 싱글 미션, 리플레이. 보자, 방 개수가 이게 제가 패치된 직후라서 아침 11시 기준으로 한 방이 한 3개 정도 있습니다. 보시면은 이제 트랙이 있고 방 번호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방 찾기 기능으로 이렇게 뭐 입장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한번 인사 좀 해볼게요. 이렇게 전부 다, 방금처럼 전부 다 이제 준비 완료. 준비 완료가 되어야 이제 게임 시작하는 것까지 원작이랑 방식이 똑같습니다. 제가 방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방 만들기를 누르면은 자, 그냥 바로 만들어집니다. 그리고 기존에 이제 커스텀에 있는 거 그대로 들고 왔네요. 이렇게 이제 트랙 변경, 그리고 게임 변경, 뭐 스피드전, 아이템전, 무한 부스터전, 이렇게 여기서 프리셋, 카트 변경, 뭐 캐릭터 변경, 뭐 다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똑같이. 그리고 방에 제가 만약에 방에 들어갔는데 아까 전처럼 강퇴를 당했다 그러면 그 방은 다시 제 입장이 안 됩니다. 한번 강퇴를 당하면은 입장이 불가능합니다. 아, 그리고 오늘 업데이트된 거 한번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자면은, 예, 요거 나네요. 요거 요놈, 스컬 캐논. 자, 기능을 보시면은, 예, 안 좋은 거고요. 자, 다음. 자, 끝이고요. 자, 레이싱 패스. 이건 타이탄 부스탄이었나? 비슷한데? 자, 스키드 마크. 자, 휠. 최종 보상이 바로 몬스터 W. 오야, 디자인은 괜찮은데? 디자인은 괜찮게 나왔죠, 정말? 자, 요게 또 66이네요. 또 6676. 결국에는 어차피 핑크 베놈은 못 잡을 것 같은 그런 스펙이라서, 57이면 좀 괜찮았을 것 같은 느낌인데 아주 다소 아쉽네요. 그리고 요거 코튼 SR, 그리고 스키드 마크, 그리고 요거 이제 클래식 SR 부스터. 바로 코튼 또 666, 그냥 6667. 그래도 이제 원작 카트의 완전 근본 카트였던 코튼 SR 카트바디가 괜찮다면은 또 나중에 따로 뭐 다뤄볼 수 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고, 그래도 공방 한번 들어가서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템전은 그래도 둘, 넷, 여섯, 여덟, 한 9개 정도 있고, 스피드전이 2개. 방 개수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줄어드는 거지? 레디를 만약에 다들 했는데도 이제 게임을 시작 안 한다. 그럼 10초 뒤에 자동 게임이 시작됩니다. 이렇게 원작에 있었던 그 기능 그대로 같죠. 자, 스피드전인데, 네, 사막 스핑크스 수수께끼. 예, 정말 수수께끼네요. 캐시! 근데 이제 스피드 전용 트랙도 많이 좀 생긴 것 같은데, 이게 굳이 아이템 트랙을 달려야 되나? 물론 원작의 기준에서는 이 트랙이 아이템전 트랙이긴 한데, 여기서는 공용 트랙이긴 하죠. 그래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맵을 달리기를 싫어해요. 왜냐면 너무 단순하고 원작을 했던 사람들로서는 이제 좀 아이템 트랙이다 보니까 별 재미도 없고. 자, 이렇게 완주를 했습니다. 자, 인사를 제가 했지만은 본인 이야기를만 하고, 야, PC방에서 5명이나. 제가 트랙 변경을 한번 해볼게요. 신규 트랙 한번 달려볼까요? 그 해적 크라켄의 분노. 제가 1등을 했는데, 1등한 사람들한테 그래도 방장이 너무 오네요. 다들 카트 떡상을 외치고 있죠. 해적 크라켄의 분노 한번 달려볼게요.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길인데? 이거 저 원작에 있었던 거 그대로 들고 온 거죠, 이거? 저 뭐냐, 이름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있었던 트랙이죠, 이거. 점프존 타면 더 오히려 느리고. 잠깐, 이거 어디야? 이거 저기 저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, 예, 기억나시는 분들은 예, 댓글로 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쥐라기 공룡 무슨 그거였는데, 아이템전 그 리그 트랙이었고, 트랙을 아시는 분들은, 트랙 이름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 살짝살짝씩 달라가지고 이게 헷갈리네. 자, 그래도 1등 한번 해볼게요.
뭐 위로 가는 게 더 빠르나? 왜 못 잡냐? 아, 이거 참 내가 그온 경기 빌드를 써서 그런가? 위로 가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네, 다들 알고 계시네요. 예, 원작 그 쥐라기 트랙 다들 그 이름은 모르고 쥐라기 트랙인 건 아네요. 근데 단점이 뭐냐면은 이렇게 가만히 보세요. 뭐가 좀 부족한 게 보이지 않나요? 맞습니다. 방제를 설정할 수가 없습니다. 하지만 이제 공지가 따로 올라왔죠. 이제 추후에 가능하게끔 바뀐다고는 하나 언제 또 패치할지는 모릅니다. 패치 좀 주기가 느려가지고 언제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바뀐다고는 합니다. 방제 설정이 가능하게끔. 아이템전이 여기도 아직도 사람이 없나? 점점 줄어드네 계속. 아이템전 또한 방제가 가능하면은 뭐 순방, 개차 이런 식으로 적어놨을 텐데 보시다시피 이제 방제가 없죠. <laughs> 잠깐만요. 이게 무슨 대기방에 꼴뚜기 별에 사는 탈모왕 이중선 이지롱님을 차단한 레이서가 존재하여 게임 입장할 수 없습니다. 저를 차단하는 사람이 있으면 방에 입장이 안 됩니다. 방 개수도 몇 개 없는데 나를 차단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입장을 할 수가 없다. 차단의 기능이 장점도 있는데 단점도 좀 있어요. 빠른 입장, 이거 F5번 누르면은 그냥 랜덤으로 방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다만 방 개수가 뭐 8개가 전부라서 뭐 그냥 찾아 들어가는 게 더 빠르긴 한데 <laughs> 그래도 이제 뒤늦게나마 원작카트의 방식을 도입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잘 되기를 바라면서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